자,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던 2011년형 뉴그랜버드 실크로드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천천히 따라오시죠. 자, 승강구에 이렇게 안전 바와 함께 조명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몹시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승강구에 앉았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보니까 브레이크 압력도 정상이고 키로수가 지금 52만 1827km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8시 17분. 왼쪽부터 보시면 저 내비게이션, 후방 모니터, 자, 여기는 조명장치, 그 다음에 여기는 에어컨, 여기는 벤트 시스템, 핸드브레이크, 여기에는 백미러 조절 장치, 예, 여기는 주행 성능을 가리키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도 또 마찬가지고요. 여기 애플 데크, DVD 플레이어, 에어컨 조절 장치, 히터 스위치, preheater 스위치, 여기는 승강구 개폐, 그 다음에 kneeling 장치 상당히 필요하겠지요. 차 앞륜을 가볍게 들었다가 가볍게 내리는 장치입니다. 승하차 장치, 그 다음에 마이크, 여기는 알코올 측정 장치, 음주 측정 장치고요. 보다시피 차선 이탈 경보 장치, 전후방 녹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속기어, 전진 6단, 후진 1단 속기어에 요 운전 시에 하단을 비춰주는 은은한 보라 램프, 그 다음에 히터에도 자기 체형에 맞게끔 냉온방 장치 및 갖가지 편의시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보시면 TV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일어나 봐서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차선 이탈 경보장치의 진동형입니다. 진동형. 그리고 목받이 등 해가지고 깨끗하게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뒤 배리어가 이렇게 예쁘고 우아하게 하얀과 검정의 투톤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요거는 마이크, 여기는 차량 청소를 도와주는 에어건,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시야를 가리지 않고 햇빛을 차단시키는 선바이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은 냉장고 여기에는 또 수납 공간, 예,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안내양석. 그 다음에 요거 여기 이제 탑승구에 1단, 2단으로 조명이 이렇게 은은하게 되어 있으니까 승하차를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커피 드실 때 커피포트 이렇게 열면 되겠습니다. 예, 펄펄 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종이컵 홀더 쭉 보시면 중앙에 안개등 조명이, 파노라마 조명이 끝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라운드 스피커 위에 양방향으로 두 개씩 각 4개 장착되어 있고, 시트 옆에 배리어 커튼, 블라인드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라인드 커튼 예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시트에 방카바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 차량의 소유자가 아주 깔끔하게 여러분들 편하게 모시라고 마블 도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마블 도장. 여기도 보시면은 아주 스테인리스 재질로 마블 도장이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예. 쭉 가면서 전부 다가 마블 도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비상탈출구 망치. 자, 이제 멋지고 황홀한 차 실크로드의 외부, 내부 촬영을 다 마쳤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어저께 구독자님들한테 내부 영상 꼭 보내드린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도 광주 가든 사장님께서 내부도 안 보시고 먼저 계약금을 500만원이나 보내버렸습니다. 뭉클합니다. 저를 믿고 이렇게 계약을 해주시니까 참 두렵기도 하고 감탄했습니다. 감탄과 함께 정말 자신만만한 차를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앞뒤 조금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은 경기도 사장님, 요 차량 요 시청자들한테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내부 촬영했습니다. 이 점 꼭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이 사실 9시가 좀 넘었습니다. 오후, 밤.
오른쪽 공장에 지금 캠핑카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밤을 새서라도 출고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 저희들한테 격려와 용기 주시고, 또 이 차량 놓치신 여러 우리 구독자님 그리고 또 잭팟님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또 새로운 차, 또 괜찮은 차, 좋은 차, 가격 대비 품질 만족 꼭 제가 이루어내겠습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가든 사장님 스티커는 <laughs> 제가 예쁘게 싹 제거해서 인도하겠습니다. 차량 등록 제가 달인입니다. 차량 등록에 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탁송 문제는 앞으로 저하고 내일 또 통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가든 사장님. 그리고 항상 저희들 응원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님들 항상 시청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번 늘 하는 슬로건 한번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와 주시면 저 역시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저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다. 이상 귀풍모터스의 조희근이었습니다. 늦은 밤까지 대단히 감사합니다.